미래에셋 팔 호 스팩이죠. 이 일차 열두 시 삼십오 분 경쟁률입니다. 음, 이십칠 일 동시상장이고요. 삼만 칠천 건 들어왔죠. 균등은 이십 주고 비례는 천구백삼십이억 들어왔습니다. 어, 이건 지난번에 신형이고, 신형이 지난번에 오만 오천 건 들어왔고 최종으로 일 점 이조 들어왔죠. 지난번에 조금 많이 들어왔죠, 사실상. 음, 청약 건수는 미래는 지금보다 두 배 정도 들어온다 그러면 네, 균등은 열 주 정도 배정이 될 거고요. 증거금은 한 세 배 가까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데, 그러면은 칠십칠만 사천 원 이제 비례 한 주가. 그러면 이천백 원이 돼야지 네, 익절이고요. 네, 오늘 상장한 핑크퐁 컴퍼니는 사만 팔천 원 선까지 떨어졌고, 음, 그린광학은 조금 반등을 하긴 했는데 어제보다는 조금 떨어진 수준이죠. 오 퍼센트 정도. 네, 이게 동시상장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네, 이천백 원이면은 받아야 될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은데, 균등도 열 주 정도 받는다 그러면은, 어, 수수료가 있다 그러면은 한 주당 이백 원씩이죠. 그렇다 그러면 비례가 유리해 보이긴 하는데, 어, 일단은 굳이 뭐 억지로 청약할 필요는 없고요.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. 공모주 투심이 안 좋은 상황에서 스펙, 스펙만 갈 이유가 없기 때문에, 어, 일단은 조금 보수적으로 뭐 아로마티카나 청약하고 이거는 그냥 뭐, 네, 그냥 뭐, 그냥 뭐, 네, 그냥 뭐죠. 네. <laughs> 일단은 뭐 조금 청약을 해볼지 말지는 좀 이따 판단할 건데 안 할 가능성이 높겠죠. 저야 뭐 어차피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약간만 받아보는 것도 뭐 그런 느낌에 하는 거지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